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팔로워 삼천 명 축하 감사하고요. 오늘 <clears throat> 잠깐 좀 말씀을 드릴 부분들이 있어서 켰습니다. 어제 이제 공지 드렸듯이 지금 발인이 어제 다 끝나서 절차는 어제 다 끝났고요. 그래서 어제 장지로 다 옮겨서 이제 마무리까지 하고 이제 어제 이제 다시 본가로 도착을 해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 <laughs> 남겨주신 댓글들 다 재미, 다 감사하게 읽었고요. 사실 뭐 그렇게 마음의 공허함이라든지 그런 거는 마음의 준비를 미리 좀 하고 있어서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전에도 몇 번씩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좀 방송을 쉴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까닭이 원래도 몸이 좀 편찮으셨는데 원래 좀 음, 마지막으로 발견했을 때가 이제 암이 말기셔가지고 이제 본가에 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고 가면서 계속 케어를 하다가 최근에 좀 많이 힘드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호스피스로 입원을 했고, 그때가 이제 이미 좀 더 이상 손수 겨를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때부터 좀 마음의 준비를 했어서 사실 장례식 날보다 뭐 슬픈 것도 슬픈 건데 뭐 장례식은 아시다시피 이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이 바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해둔 탓인지 그렇게까지 많이 힘들진 않았습니다. 이미 이별의 순간을 어느 정도 이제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고, 그래서 그럼에도 이렇게 글로 다들 위로의 말씀, 명복 빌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마 하늘에서도 지켜봐 주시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성격도 그러신 분이셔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발인을 하고 오늘 원래는 다시 시작을 할까 좀 고민했는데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왜냐면 제가 장례식장에서 이제 삼 일을 계속 있다 보니까 목도 많이 좀 상했고, 이게 향 옆에 계속 있다 보니까 거기 이제 선향이라고 부르나요 그걸? 삼 일 내내 이제 안 꺼지게끔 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걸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잠도 그 옆에서 자서 지금 목이 좀 많이 부었습니다. 부은 건 아니고 좀 많이 갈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상적으로 <laughs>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없는 몸 상태라서 지금은 잠깐 방송을 켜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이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미 다 털어내가지고 웃으면서 방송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목이 지금 안 좋아서 좀 장기간 방송을 못 합니다. 좀 오랜 기간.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일어나고 몇 마디 안 했거든요. 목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아마 이번 주까지는 조금 쉬고 다음 주에 이제 와가지고 방송을 이어나갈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영상 편집은 계속 할 거고요. 너무 막 위버멘쉬 너구리 힘든 거 아니냐, 뭐 그정 이미 다 마음의 준비를 해놓고 이미 어느 정도 마지막 할 때까지도 아마 못 넘길 것 같다라고 해서 미리 가서 막 인사도 드리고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후폭풍이 세진 않아요. 그래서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거니까요. 너무 어릴 때부터 제가 많이 뵈가지고 많이 놀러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렇습니다. 뭐 조리 있게 지금 말을 못하는 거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잠깐 방송을 켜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방금 쇼츠 <laughs> 영상 편집하다가 생각이 나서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부터 다시 정규적으로 위버멘쉬 너구리 풀 컨디션으로 돌아와서 방송하도록 할게요. 예. 영상도 많이 밀렸고요. 또 광고 영상 <laughs> 그 목소리가 왜 그러냐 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새벽에 녹음을 했어요. 그래서 작게 말하다 보니까 그 목소리가 아마 지금이랑 아마 비슷할 겁니다. 지금 톤으로 제가 얘기를 해가지고 아마 평소에 막 소리 지르는 거랑 많이 달라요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환경이 달라서 그래요. 제가 그 새벽 막 세 시, 네 시 때 녹음을 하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요. 첫 광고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첫 광고라서 더 잘했어야 됐는데 유목 정도 선행 플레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이 좀 돼가지고 그래서 다음 주에 더 좋은 콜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일단 삼천 팔로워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시-, 좀 가벼운 게 마음을 다시 다잡고 쉽게 다잡고 이렇게 왔습니다. 주변에도 딱히 뭐 말씀드린 분들은 없었는데 어찌 또 알아서 알으셔가지고 연락 주신 분도 있었는데 감사하고요.
그래서 뭐 오늘 어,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어차피 제가 날짜 보니까 오월 오일 날 스텔라리스 디엘씨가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새벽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스텔라리스 싱글 오랜만에 하면서 음, 이제 다 잡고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오늘 바로 방송할 수가 있는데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대신 주말에 올라오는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대신 <laughs> 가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좋은 평일 보내시고 오월 오일 생각해보니까 또 어린이날이네요. 어린이 분들도 오월 오일 서-, 생일 선물, 선물 많이 받으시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주말 푹 쉬고 영상 좀 올리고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어, 멀쩡한 컨디션으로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